아, 사주대로 사는 건가요? 어, 이 질문이 저번에도 올라왔었는데 사주는 큰 그림이라고 보면 됩니다. 음, 우리가 사주 팔자가 있죠, 그죠? 사주는 큰 그림입니다. 어, 아주 쉽게 말하면 네가 내가 사주에 의사로 살아라. 그러면 의사로, 의사가 되는 거죠. 그죠? 근데 그 의사는 사람을 고칠 수도 있고 짐승을 고치는 수의사도 있고 내과 의사도 있고 외과 의사도 있고 소아과 의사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에, 작은 거는 팔자입니다. 그래서 사람들은 다 거의 사주대로 살면 자기가 아주 편해요. 사주라는 것은 몸에 잘 맞는 옷하고 같거든요. 그래서 사주대로 살면 편한데 그 사주를 역행해서 가든지 사주대로 안 따라가면 이제 고단해지는 거죠. 그래서 사람들이 사주를 좀 보기도 하고, 자, 팔자를 맞추려면은 또 노력을 열심히 해야 됩니다. 그죠? 음, 그렇게 내가 뭐 사람을 고치는 아주 유명한 의사가 돼야 되는지 아니면 정말 같은 의사라도 어 저기 어 작은 응? 그냥 동네 의사? 어 그런 정도 되든지 그건 자기 노력 여하에 따라, 따라서 달라지는 거잖아. 그죠? 네, 그렇게 사주와 팔자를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팔자는 바뀐다고 하죠. 사주는 안 바뀌어도 팔자는 바뀐다. 그래서 사람들이 노력을 열심히 해야 되는 거예요. 음, 답이 됐을까요? 그죠? 그리고 또 하나 있어요. <laughs> 제가 잘, 잘 쓰는 말 중에 하나가 있는데, 음, 운명은 앞에서 날아오는 돌멩이랍니다. 그래서 피할 수도 있어요. 잘하면. 그죠? 근데 숙명은 뒤에서 날아오는 돌멩이래요. 그래서 피할 수가 없대요. 그러니까 우리 같이 이렇게 무당이 되라든지 뭐 이런, 이런 거는 숙명이죠. 저는 숙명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피하지 않고 받았죠. 못 피한대요. 피할 수 없으면 즐겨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열심히 무속인 해서 <laughs> 열심히 잘하고 있어요.